받은 만큼 나도 누군가한테 되돌려준다. 안 되는데 그렇게 하고 살면 안 돼요. 지금 당장 그걸 안 한다고 해서 무슨 일이 사실 안 일어나. 근데 안 하면 안 될 것 같거든. 그런 마음도 있지만 그 저변에 그 밑바닥 무의식엔 뭐가 있어요? 하기 겁나고 두렵고 하기 싫어요. 아니 똥이라도 퍼야지. 저도 똥을 퍼본 적은 없으나 나도 설거지는 해보고 어디 가서 접시도 닦아보고 서빙도 해보고 다 해봤어.
가난을 자초하는 사람들의 수관상도 있나요, 선생님?
수관상보다는 행동학적 특성이라고 좀 봐야 돼요. 내가 옛날에 그 가난을 자초하고 살았어요. 나는 완전 산증이냐. 사람들이 쟤 뭘 저렇게 지가 해당 안 되는 게 없어. 안 좋은 건 다 했대 그러는데 나이가 많으니까.
맞나요? 맞네요, 진짜.
중국부터 나갈 수 다 겪어보고 좀 치고 올라도 가보고 그 올라간 상태에서 이게 나랑 맞지 않기 때문에 버리고 사람들이 왜 이런 일을 해? 라고 할 수 있는 일들 뭐 그런 것도 해보고 다 그랬어요. 근데 보시게 되면은 제가 그 타고난 수관상이 안 좋을 때 대충 얘기하다가 들싼 똥처럼 끊었어. 왜냐면 뒤에가 사실 연관이 돼요. 이거는 정말 어떤 제가 주변에서 본 것도 있고 손님들의 경우도 보고 저도 그렇고 살았고, 제가 아까 그랬잖아. 받은 만큼 나도 누군가한테 되돌려준다. 여력이 있을 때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안 되는데 그렇게 하고 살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 능력치의 범위 밖을 벗어나면 안 돼.
네.
항상 내가 제일 우선이 되셔야 된다는 거야. 내 능력치를 벗어나도록 타인을 위한 삶을 살거나 해주거나 돌아오는 건 굉장한 공허와 허탈감이죠. 왜냐면 나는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보상과 보답을 받지 못하거든요. 대가 없이 뭔가를 해주는 것 같지만 나의 무의식에서는 그 대가를 바라게 돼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뭐예요? 정서와 마음과 감정의 결핍이 돼버려요. 가난해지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흔히 가난이라고 하면 제일 큰 건 뭐예요? 정서의 결핍이든 뭐 감정의 가난이든 다 필요 없고 사실 돈 없으면 죽는 거지.
음, 음,
자, 그래서 가난이란 건 내가 경제적으로 그러면 가난해지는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음,
제가 여기서 손님들 오면 투자 봐줘요.
음,
내가 8월달에 투자할까? 9월달에 투자할까? 11월달에 투자할까? 뭐 주식해도 돼? 채권해도 돼? 펀드 해도 돼? 선물 옵션 해도 돼? 문서 투자해도 될까요? 이런 투자 달마다 받으래요. 그런데 이런 투자 외에도 내가 어떤 직업적이고 생활적인 투자가 있단 말이에요.
음,
내가 일을 정말 열심히 해볼게요 라든지 내가 이 업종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음,
왜? 오랫동안 했는데 승부가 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나이가 근데 40인데 50인데 어떻게 바꿔요? 바꾸셔야죠. 오래 해온 게 능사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도 제가 나중에 할 거랑 좀 연관이 되는 부분이긴 한데, 자, 보시면 어려운 분들은 내가 내 나름의 방식대로 도와드려요.
네, 네.
손님들 왔을 때 내 나름의 방식대로는 도와드리는데, 어려워 보여도 이런 특징이 있는 분들은 안 도와드려요. 이분들 특징이 뭔지 알아요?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라고 하면 그렇게 하면 좋을 거는 같은데 애들 때문에 안 될 것 같아요. 벌써 하나 나가리. 나 집안 형편이 그게 안 돼. 두 번째 나가리. 내가 일하고 뭐하고 애들 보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안 돼요.
세 번째 나가리. 이게 뭐냐면 끊임없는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지금 안 하시고 지금 눈앞에 돈을 쫓잖아요. 2년, 3년, 4년, 5년 해년마다 어딘가 가서 나 언제 풀려요? 나 언제 풀려요? 어디 가서 돈 써가면서 이 짓을 계속을 하게 될 거야. 그런데 지금 내가 나 이것 때문에 안 돼요. 저것 때문에 안 돼요. 나 누구 어르신 돌봐야 돼요. 나 새끼들이 있어요. 이 중에 뭔가 당신이 하나 버리고 희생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당장 그걸 안 한다고 해서 무슨 일이 사실 안 일어나. 근데 안 하면 안 될 것 같거든. 그런 마음도 있지만 그 저변에 그 밑바닥 무의식엔 뭐가 있어요? 하기 겁나고 두렵고 하기 싫어요. 새로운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죠. 지금 상황으로는 어쨌든 이렇게 조금 유지는 되는데 여기서 내가 모험을 할 필요성이 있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어요. 뭐든지 낯선 일은 두려움이 있어. 바꾸거나 뭔가를 새로 시작하는 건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5년, 10년 했는데 어떤 거에 대한 변동이 없고 계속해서 내리막을 가거나 유지만 되고 있다라고 하면 더 늦기 전에 한 번 정도는 승부수를 띄워보셔야지. 이게 무슨 소리예요? 경제적으로, 심적으로 가난한 분들의 특징은 끊임없는 변명과 끊임없는 자기 합리화. 나는 이래서 못해요. 이 말 하나로 다 귀결이 돼요. 그러면 내가 손님한테 제시했었던 이때 투자 좀 해보세요. 직업을 이걸로 한번 바꿔보십시오. 바꾸면 나 그동안 뭐 해서 먹고 살아요? 아니, 똥이라도 퍼야지. 저도 똥을 퍼본 적은 없으나 나도 설거지는 해보고 어디 가서 접시도 닦아보고 서빙도 해보고 다 해봤어. 왜? 내가 원하는 걸 하기 위해서 그 순간에 희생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일 나가면 애볼 사람이 없어요. 방법을 찾아보시라는 거야. 무조건 앞에서 안 돼요만 하지 마. 나한테 시간 들이고 돈 들여서 왔으면 알겠어요 라고 하고 말없이 가서 실제로 그렇게 해서 막 역전을 일궈낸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아직 시작도 안 해서 나 말만 했는데 나한테 와서 나한테 나의 동의를 구하는 거야. 나 이래서 안 되는데 저래서 안 되는데 이거 못해요. 선생님이 내 상황 아니라 몰라. 안 해봐서 그래. 내가 그럼 아 이거 말고 뭔가 더 획기적인 뭔가를 던져줄까요? 누구나 타인은 당신의 상황이 돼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상황을 타개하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